Hey everyone, welcome back to the channel. If y o u r o p e staying ahead of the c u r v i d the latest cars, tech, and real world reviews, make sure you resubscribed because today we'll be diving into one of the most anticipated luxury compact s u b coming next year. This is a full look t t h 2026 Genesis GV70. A model that has p i e n turning edge since it first arrived on the market. And the 2 0 2 6 update takes everything people already loved and persisted even further. So settling, because we re-breaking down the design, the cabin, the tech, the performance, and what it is really like to imagine living with the new GV70. Now, the GV70 h a s s always had a distinctive presence on the road. It is not trying to look like anything from Germany, Japan or America. 인스테드, 이 린즈 하드 인투더 제네시스 디자인 랭귀지, 앤더 2026 모델 샤펜스 도즈 피처스 위드 업로징 더 캐릭터 피플 레커그나이즈 인스턴트링, 유스틸 게터 시그니처 더블 라인 LED 라이츠, 버데이 비 슬림 원 아웃, 앤더 프론트 그릴 하스빈 슬라이틀리 레샤프드 포에 이 클리너, 모어 모던 플로우, 이데스 원 오브 도즈 업데이트 웨어 이프 유스 오이 파크드 넥스트투더 프리비어스 버전, 유디 데피네틀리 노티스 더 디퍼런스. 이븐 도우 제네시스 디딘 티레인 번트 더 홀딩 워킹 어라운드 더 사이드 더 프로포션스 스테이스 포티 위드 댓 스무스 루프 라인 댄 메이크스 더 GV 7 0 모어 에슬레틱 댄 모스트 수브 인비스 세그먼트 엔드 에터백 더 쿼드 테일라이츠 나오게데이 모어 스트리즈드 라이팅 시그니처 제네시스 얼스 업데이트드 더 리어 범퍼 디자인 디빙이데이 모어 업스케일 필포2026 대화 뉴휠 디자인스 앤드선프레시 익스테리어 컬러즈 링클루딩 에이 다크어 크린 엔드 에이 메탈릭 레드 데코스룩 잉크레더블 인 내추럴 라이트 오버롤 더 SUV 스틸 필즈 라이크 에이 스탠다우 번다운 위드 에이 모어 리파인드 투트리스틱 터치 스테핑 인사이드 이즈 리얼리 웨어 체네시스 컨티뉴즈 투 서프라이즈 피플 더 캐빈 오브 더 GV70 파스 오너이즈 펀치 더 어바웃 이츠 프라이스 포인트 엔드 나팅 체인지즈 어바웃 데피튜테이션 인2026더 디자인 이즈 심플버 디치 위드 스위핑 라인즈 앤드이 미니멀리스틱 레이어우 데스틸 필즈와 미스테드 오브 콜드 앤드 클리니컬메터리얼즈매터인 에이 럭셔리카 앤드 제네시스 컨티뉴즈 투유저아이 퀄리티 레더 리얼 메탈 엑센트 앤드 소프트 터치 서피시즌열리 에브리웨어 유플레이스 유어 핸들 2번 더 스티칭 패턴스 앤드 인테리어 컬러 테마즈 라이크 더 네이비 앤드 버번디 컨비네이션스 기브더 SUV 퍼스널리티 유돈 티겟 프롬 서모브이츠 모어 컨서베이티브 컴페티터스 더 센터피스 오브 더 인테리어 이즈 더업데이트드와이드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제네시스 아스 무브드 2A 뉴 소프트웨어 플랫폼 4 2026, 티빙리 페스터 리스파스타임즈, A클리너 인터페이스, 앤드 베터 커스터마이제이션, 더 디스플레이 스트레치스 어크로스 더데시 블렌딩 더 디지털 게이지 클러스터 앤드 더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인투에이 심리스 커브, 이데스 이지투내비게이트 앤드 더 보이스 어시스턴트 하스 인프로브 드 에이로, Meaning you can actually rely on if o things like climate control or navigation. Wireless Apple CarPlay and Android Auto are still here. Along with over the air updates that keep the system fresh over time. Down on the center console. The crystal style rotary shifter returns. Along with the secondary dial for navigating the screen. The seats are redesigned slightly for better comfort on long drives and a more secure hold when you take corner joid sub-ensorgeism. 더 리어 시체 리메인 서프라이징리 스페셜스 4A 컴팩트 SUV, 엔드 더 카고 에어리어 이즈스트 컴페티티브 레이킹 더 GV70A 플렉티컬 데일리 드라이버 a s l a s a 럭셔리 스피리언스, 매니컴즈 투 퍼포먼스, 제네시스 컨티뉴즈 이드 더 엔진 라인업 펜웨이드 더 GV70 소어피어링, 버디 파인스 더 튜닝 426, 더 터보 차지들 포실린더 옵션, 오퍼드 플랜티 오브 파워 4 에브리 데이 드라이빙, 딜리버링 스무스 엑셀레이션 엔드 스트롱, 퓨얼리피션시 버터리얼 스타 AS 오레이즈 이즈 더 터보 V6. 이프 유리서먼 후원츠 댑컴피던트 푸시 웬 머깅 온투더 하이웨이 오어저스트 어프레시 H R -S, S U V 댑필즈 얼라이브 앤 유히트 더 가스 더 V6 리메인스더원투 개. 코 2026, 제네시스 워크드 온 노이즈 리덕션. 인프로브드 스로틀 디스판스 앤드 베터 인슐레이션 프롬 로드 바이브레이션. 소이븐더 모어 파워풀 버전 필즈콰이어트 앤드 컴포즈들. 현대어 s 더 일렉트릭 GV70 버전 위치 컨티뉴즈 투 이볼브이드 배터리 인지에스티메이 앤드 퀵차징 제네시스 아스빈 스테들리 인프로빙 리치 EV 테크 앤드 포2026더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 오퍼즈 배터리 피션시의타이어스피즈 앤드 인 콜드 에더 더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리메인스 버터리 스무스 위드 앤 인스턴트 EV 토크 앤드 에이 캐빈데 레스 위이스퍼 콰이어트 온더로드 더 the the GV 70 샤인스 피커즈 이펠런스즈 컴포트 앤드 스포티니스 베터 댄 A 로드 오브 이츠 라이벌즈 더 서스펜션 튜닝 앱프스 범프스 그레이 스플리 버튼 유 스위치 인투 스포트 모드 더 SUV 타이팬스 업저스트 인어프 투 필링 게이징 스티어링 이즈 프리사이즈 앤드 비저빌리티 이즈 엑설런트 댕스 투더 로우 데시 앤드 와이드 인도우즈 이데스 원 오브 도즈 비어클스 데필즈 이즈투 라이브 이더 유리 스톡 인 트래픽 패킹 인투에이 타이트 스팟, 오어 테이킹 에이 세닉 루트 저스트 포더 펀 오브 잇, 세이프티 앤드 드라이버 어시스턴스 피처스겟 업그레이드드 에이에스웰, 제네시스 컨티뉴즈 투 인클루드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위드레인 센터링, 오토매틱 임머전시 브레이킹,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앤드 파킹 어시스트, 코2026 더센서스 앤드 카메라스 헤브하이어 레졸루션, 위치 기브스 더 SUV 베터 액트러시인 헤비 트래픽 오어 로우 라이트 컨디션즈. 더 하이웨이 드라이빙 어시스트 하스빈 업데이트드 투필모어내츄럴 레이킹 서프트 에드저스트먼츠 인스테드 오브더 언 네이처럴 저키 콜렉션스썸 시스템즈 스틸 서퍼 프롬 소우이즈 더2026 제네시스 GV70 리얼리포 어니스틀리 이데스 포 애니원 후원츠 럭셔리 위드 아웃 페인 에이 패치 프리미엄 엔드포 드라이버즈 후원트 썸띵 스타일리쉬 앤드 모던 위드 아웃 세 크리피싱 컴포트 오어 프레티 컬티 이데스이 스마트 얼터너티브 투더 유주얼 서스펙트 인더 럭셔리 컴팩트 SUV 월드 엔드 위드 더 업데이트 포2026이데스 에이밍 투 아웃샤인 올 오브 댐